반갑습니다. 용챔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제 뭐 슬쩍 예고해드리긴 했는데 제가 구체적인 내용을 하진 않았죠. 바로 tea-like한 커피예요. 사실 tea-like한 커피가 굉장한 논란을 많이 빚어내기도 해요. 아무래도 tea-like에 대한 정의가 사실 사람마다 다 다를 수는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그래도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 몇몇 가지가 있다라고 분명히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해보고, 그 tea-like한 커피를 만들기 위해서는 좀 어떤 요소들이 좀 중요할까, 저만의 팁은 뭔가에 대한 그 부분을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한 가지씩 얘기를 해볼 건데, 최초에는 좀 tea-like한 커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tea-like한 커피라고 하면 당연히 뭐 정의가 딱 정해져 있죠. 티 같은. 근데 티가 뭐 아무래도 티의 경향에 따라서 되게 다르겠죠. 홍차나 뭐 녹차도 있을 테고 뭐 허브티도 있을 테고 그렇잖아요. 근데 각각의 그 차들이 되게 농도나 이런 부분들도 되게 달라요. 향 intense도 되게 다르고. 근데 핵심은 뭐냐면 차를 마셨을 때 그 향긋함과 그 농도감이 분명히 어느 정도의 이 바운더리 안에 있단 말이죠. 근데 홍차랑 허브티는 되게 간격이 조금 더 있다라고 생각해요. 홍차가 더 좀 농도감이 있고 그 다음에 허브티가 더 연한 느낌이죠. 근데 한 가지 더 확실한 건 향이 되게 명확하다라는 겁니다. 간혹 tea-like한 커피를 오해해서 그냥 향미의 강도가 약하고 연한 커피를 tea-like한 커피다 라고 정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제가 생각하는 tea-like한 커피는 농도는 연해도 향은 강해야 됩니다. 왜냐면 차가 은은하게 먹을 수는 있긴 하지만 향이 떨어지는 건 아니거든요. 분명히. 여러분들도 티를 우려 드셔보시면 분명히 캐치하실 거예요. 근데 약간 커피가 연하게 잘 추출이 안 된 걸 아예 tea-like한 커피로 포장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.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요거 가지고도 저한테 막 뭐라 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닌 건 아닌 거죠. 예, 향이 더 풍부해야 돼요. 농도감은 연해도. 그래서 사실 tea-like한 커피의 핵심은 그겁니다. 제가 생각할 때 한 가지로 딱 정의를 해서 말씀을 드리는데, tea-like한 커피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농도는 상대적으로 적더라도 수율은 조금 높아져 줘야 돼요. 그래야 좀 연하게 드시더라도 갖가지 다채로운 맛들이 좀 빼곡하게 들어오기도 하면서 향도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이죠. 저농도 고수율 커피를 좀 tea-like한 커피에 적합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이런 커피들을 만들기 위한 노하우를 조금씩 이제 정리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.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좀 적용해 보실 수 있는 건 아주 뭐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바로 떠오르셨을 거예요. 바로 추출 비율입니다. 추출 비율을 줄여서 진하게 추출하게 되면 tea-like한 느낌이 잘 살지 않습니다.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최소 못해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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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대 15는 해주셔야 돼요. 1대 15로 추출은 해야 그나마 tea-like한 느낌을 만들 수 있다. 근데 제가 생각하는 최적의 지점은 1대 16부터 시작을 해서 1대 18 정도 사이로 맞춰주시는 게 가장 tea-like한 느낌이 잘 사는 추출 비율인 것 같아요. 여기에서의 핵심은 제가 또 여러 영상, 레시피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긴 할 거예요. 같은 추출 비율이어도 원두량을 줄여가는 게 더 tea-like한 느낌이 잘 살아납니다. 그래서 좀 더 복합적이고 섬세하고 약간 차 같은 향을 더 잘 발현시키려면 도징량을 줄여야 돼요. 원두를 담는 양. 20g을 사용해서 추출 비율을 막 늘려도 그런 tea-like한 느낌이 잘 살진 않을 거예요. 분명히. 20g보다는 밑으로 이렇게 다운시키기 시작을 하셔야 될 텐데, 제가 최근에 15g 레시피 올렸었죠. 그것도 좀 꽤 됐네요. 거의 한 8개월 돼가는 것 같은데, 15g 레시피가 가장 tea-like한 커피를 내리는데 시작점인 것 같은 레시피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그거부터 시작을 해보시면 딱 좋을 것 같은데, 개인적인 추천 원두량은 최대가 한 16g 정도고, 그리고 가장 좋은 건 10g에서 16g 사이입니다. 여기에서 한번 잡아보세요. 그러면 커피 향도 되게 잘 살고 tea-like한 느낌도 훨씬 더 증대될 거예요. 분명히. 요 도징량에 대한 내용이 조금 더 궁금하시다라고 하면 뭐 제 영상 중에 추출 비율 관련된 영상도 있고, 조금 더 딥하게 아시고 싶으시면 뭐 온라인 강의를 수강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로는 이제 뜸입니다. 뜸을 바꿔주면 tea-like한 느낌이 훨씬 더 잘 살아납니다. 그래서 뜸 영상 얘기할 때도 조금 얘기하긴 했었을 거예요. 근데 여기에서 가장 핵심은 뭐냐면 뜸 시간은 너무 길게 가져가지 않는 게 좋습니다. 뭐 30초부터 시작이죠. 보통 30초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 그렇다고 해서 뭐 20초, 25초 이렇게 줄이시라는 건 아니고 30초부터 시작을 하되, 제 영상 중에는 뭐 45초짜리도 있고 50초짜리도 있고 그렇잖아요. 너무 불림을 많이 시간을 부여해서 가져가면 이렇게 물을 많이 부어서 추출했을 때 부작용이 높아집니다. 그러니까 쓴맛이나 안 좋은 맛들이 더 쉽게 딸려 나오는 형태에서 물을 많이 붓게 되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tea-like한 느낌이 잘 사는 게 아니라 잡미가 많아지는 커피가 되는 거죠. 뜸 시간은 뭐 30초에서 뭐 40초 사이로 좀 전후로 잡아보시면 좋은데, 되게 딱딱한 진짜 라이트한 로스팅된 커피다 하면 40초 뭐 45초까지도 해볼 수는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한 30초에서 35초 정도로 잡아두시고, 물량이 가장 핵심이긴 해요. 제가 생각했을 때 물량은 3배수부터 시작입니다. 3배수부터 시작을 해서 추출을 하시면 tea-like한 느낌이 훨씬 더 잘 살아날 거예요. 뜸 시간은 줄여놨으니까 뜸 물량은 조금 더 충분히 부어주게 되면 초반부에 나올 수 있는 그런 가벼운 향미 성분들도 좀 많이 물을 부어서 추출해낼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추출하는 동안에 사용되는 물량을 줄이고 앞에서 조금 가벼운 향미 성분들로 바이패스를 해놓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그 원리가 그래요. 아, 이거 뭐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일단 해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3배수부터 시작을 해서 한 4.5배수, 뭐 최대 5배수까지 해볼 수는 있는데 3배수에서 4배수 사이가 가장 tea like한 느낌을 잘 살리면서도 좀 여러분들이 좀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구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뜸 시간이랑 물량을 이렇게 한번 설정해서 만들어서 해보시면 훨씬 더 tea like한 느낌이 잘 살 겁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뭐 당연히 좀 더 쉽게 떠올릴 수 있는 거긴 하거든요. 뭐 너 입장 아니야? 약간 이렇게 <laughs> 생각하실 수 있는데, 뭐냐면 이제 추출 비율을 늘려놨잖아요. 그러면 물이 더 많이 부어지고 커피 입자들을 이렇게 많이 쓸어내릴 거란 말이죠. 성분들을 녹여내기 위해서. 그렇다 보면 분쇄도를 너무 곱게 해놓으면 당연히 안 좋은 맛들이 더 많이 쏟아져 나오고 쓴맛도 높아지겠죠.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사용하시던 분쇄도에서 살짝 더 굵게 사용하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. 뭐 반 칸이나 한 칸 이렇게 많이 움직이실 필요는 없고 기존에서 살짝씩 더 굵게 해서 만들어 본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추출을 하면 훨씬 더 성분들이 이제 긴 시간 동안 더 차분하게 떨어지게 되는 거죠. 물론 이제 물주기를 너무 러프하게 주시면 이게 쓴맛이나 잡미가 추출되는 게 더 촉진되거든요. 커피 입자들을 이렇게 자극하는 게 돼버리니까요. 그래서 조금 더 많은 물량을 붓게 되고 긴 시간이 조금 더 부여될 거기 때문에 물줄기도 조금 완급 조절이 필요합니다. 뭐 그렇다고 해서 막 굵고 빠르게 부어야 되는 구간이 분명히 있는데 그걸 갑자기 드라마틱하게 이렇게 막 너무 천천히 붓거나 이렇게 하시면 커피가 되게 또 애매해져 버려요. 물줄기를 조금 더 많이 붓게 되니까 조금 더 그 강도를 살짝 더 그냥 이렇게 높았던 강도를 살짝 눌러서 더 길게 만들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면 굵고 빠르게 한 3바퀴를 돌렸다라고 하면 굵고 빠르게 한 2바퀴 정도를 돌리고 조금 천천히 마지막 바퀴는 이렇게 완급 조절을 해주는 거죠. 어떻게 보면 뭘 녹여낼 때 이제 스틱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세게 막 저어줄 수도 있는데 이제 뭐 녹여내는 게 이제 임박했을 때는 조금 더 슬슬 저어도 다 녹는 그런 원리 같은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좀 적용을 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물도 이제 많이 붓게 되고 뭐 물줄기를 붓는 시간도 조금 더 미량이라도 더 늘게 될 거예요. 붓는 물량이 늘어났으니까. 그러면 자연스럽게 추출 시간도 길어지면서 이 tea like한 커피의 좀 특징이 더 잘 살아나는 시간이 되거든요. 짧은 시간 내에 추출을 많은 물량을 이루어내게 되면 그 tea like한 느낌에서 핵심적인 향들을 내는 애들이 충분히 추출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추출 시간이 조금이라도 길어지는 게 이 tea like한 느낌을 잘 살리는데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되거든요. 그 첫 번째 물질이 있어요. 그러니까 초반에는 잘 추출이 안 되는데 후반부에 홍차나 뭐 장미 요런 애들을 좀 잘 부각시키는 향미 성분들이 뭐 베타 다마세논 뭐 요런 화학적 성분들이 있고, 요게 이제 극성 분자의 약간 활동성이 되게 좀 중간이나 좀 느린 요런 속도로 이렇게 결합되는 부분들의 향미 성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. 요런 애들은 좀 충분한 시간을 갖고 많은 물량을 부어서 빼내야 되는 애들이에요. 그렇다 보니까 그런 애들이 추출이 돼야 좀 더 향긋하고 더 티 같은 느낌으로 바뀌게 됩니다. 요 부분들을 잘 참고하셔서 기존 레시피에 잘 적용해 보시면 분명히 tea like한 느낌으로 잘 바뀌어지게 될 거예요. 뭐 에티오피아 커피나 뭐 간혹 이제 특식으로 파나마 게이샤 뭐 되게 비싼 애들 사 먹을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한 번씩 적용해 보시면 아주 좋은 커피로 완성이 될 겁니다. 그렇게 하셔서 좀 tea like한 커피 좀 잘 즐겨보셨으면 좋겠어요. 아마 이제 요 컨텐츠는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고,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임팩트 있게 좀 커피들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변수들을 정리해서 좀 간단하게 알려드려 보긴 할 거거든요. 근데 조금 더 심도 깊은 내용이 필요하시다 라고 하면 제 강의를 참고해서 한번 수강해 보시는 거 좀 추천드릴게요. 자, 영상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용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